띵동띵동 띵동띵동. 정글에는 누가 누가 살까요? 오, 거기 거기 누구예요? 누가 있나요?
어? 아우 시끄러. 누구야? 누가 날 부른 거야? 나는 나는 숲속의 왕 사자. 하하, 어때 어때? 내 갈퀴 정말 멋지지 않니? 나는 나는 숲속의 왕이라고. 나보다 더 멋진 동물은 없을걸. 어때 어때? 나 정말 멋지지 않니? 숲속에는 이렇게 멋진 사자가 살지요.
어, 아니 아니 무슨 소리. <laughs> 나 좀 봐, 나 좀 봐. 나는 나는 와, 이렇게 멋진 기린이라고. 목이 정말 길지 않니? 그래서 높은 곳에 있는 것도 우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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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수가 있다고. <laughs> 목이 긴 기린, 나도 나도 정글에 살고 있지. 와, 무슨 소리예요? 나도 나도 정글에 살고 있잖아요. 난 나는 와, 맞아요 맞아요. 바나나를 좋아하는 원숭이 끼끼끼끼끼끼. 바나나를 정말 좋아한다고요. 어, 어디 갔지? 친구들 혹시 바나나 봤나요? 어, 나는 바나나가 너무너무 멋있어요. 멋있어요.
쿵쿵 쿵쿵. 어, 나는 코끼리. 난 이렇게 멋진 코를 가지고 있지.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. 나는 나는 무엇이든 코를 <laughs> 먹을 수가 있지요.
어, 꿈틀 꿈틀 꿈틀. <laughs> 아, 나는 나는 개미핥기. 개미를 잡아먹는 개미핥기라고 한다고요. 우와, 어디 개미 없나? 개미 잡아서 먹어야 하는데. <laughs> 우와, 이 나는 나는요 누굴까요? 맞아요, 맞아요. 나는 나는 코알라, 코알라라고 한다고요. 우와, 어때요? 내 귀 진짜 멋지지 않나요? 난 이렇게 멋진 귀를 가지고 있다고요. 아하, 정글엔 이렇게 멋진 친구들이 많이 살고 있대요. 오늘은 숲속아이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정글 동물 만나러 여행 가요. 잘 들었다고 박수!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.